학우님들 안녕하십니까? HNUBS 보도뉴스 진행의 아나운서 임홍균입니다. 겨울방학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추워서 이불 속에서만 생활했는데요. 악몽 같던 추위가 지나 어느덧 개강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보도뉴스에서는 지난 방학 때 있었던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월 4일 N이동 문화예술관에서 우리 학교도 새해를 맞아 시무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날 시무식 행사에서는 송하영 총장을 비롯해 학교 관계자들이 참여했는데요. 각 학과 교수들과 총장의 악수, 교수 표창 수여, 총장의 연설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새해를 맞아 학교 사람들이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목표를 이루는 데 의의를 두는 행사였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창업지원단은 지난 1월 13일 S3동에서 CEO 저자와 함께하는 창업 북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들의 열정과 도전의식을 고취하고 창업 관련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현 벤처마케팅 투자회사 815 커뮤니케이션의 임수열 대표가 자리해 20년 사업 내공에서 비롯된 창업 경험, 성공 사업가가 되기 위한 실전 노하우 등을 공유하고 이어 1인 창조기업 스포츠에픽의 윤거일 대표와 꿈과 희망을 일깨울 수 있는 창업 사례를 소개했는데요. 이 밖에 관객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 창업 퀴즈 stand-up 이벤트가 진행되었으며 참여자에게는 사전 응모와 추첨을 통해 저자의 친필 메시지가 쓰여진 책이 제공되었습니다.
고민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게 바람직한지 아니면 그 방향성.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월 19일에는 S2동 컨벤션홀에서 비포위의 주관으로 역대 총학생회장단 대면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송하영 총장은 역대 총학생회장단이 대학발전기금 1,000만 원을 기탁했다고 밝혔습니다. 유대혁 사무총장, 김인호, 유영문, 김성광, 성기백, 안상진 등 전 총학생회장이 모교의 발전을 위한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선후배 총학생회장들 간의 유대관계와 화합을 도모하고 모교의 발전을 위한 의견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되었으며 일부 대전 국회의원들과 각 학과 학생 임원들이 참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추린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 제조혁신 육성사업단 MIDC는 2월 4일에 대전 지역의 주력 산업인 금속가공산업 발전을 도모하고 지역 내 주력 산업 간 협력을 통해 지속적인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대전 스마트 제조혁신 협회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제조업의 근간인 뿌리산업 발전을 도모하고 지역경제 자립도를 높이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송하영 총장은 2016년도 학부 등록금 동결을 최종적으로 결정했습니다. 이로써 우리 학교는 학부 등록금은 2008년부터 2016년까지 9년간 연속 인하 내지 동결되었고 대학원 등록금은 5년간 동결하게 되었습니다.
1월 28일부터 2일간 충남 보령에서 16년도 수시 합격생 중 신청자 50명을 대상으로 대학 적응 능력 향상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예비대학생들에게 다양한 소통 체험을 통해 대인관계 능력을 향상시키고 공동체 의식 함양으로 보다 나은 대학생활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16학년도에 입학하는 신입생들이 대학생활을 구체적으로 설계하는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 학교도 올해 첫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목표와 설렘 잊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는 학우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HNBS 보도뉴스 진행의 아나운서 임홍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